다시 사사기로 돌아왔습니다. 사사기 3장에서 이스라엘이 첫 번째 사사 옷니엘이 죽은 후에 다시 범죄함으로 하나님께서는 모압 왕 에글론을 강성케 하셔서 이스라엘이 그를 18년 동안 섬기게 했습니다. 그 후에 하나님께서는 왼손잡이 사사 에훗을 일으켜서 이스라엘을 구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3장 마지막 절에 에훗 후에 삼갈이 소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600명을 죽이고 이스라엘을 구원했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오늘 4장 1절에 보면은 에훗이 죽은 후 이스라엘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매 이렇게 기록된 것으로 봐서 3장 마지막 절에만 기록된 삼갈은 사사로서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재판한 것이 아니라 위기 때 잠깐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훗에서 오늘 드보라로 이어지게 됩니다. 어쨌든 에훗이 죽은 후에 다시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자 하나님께서는 하솔 왕 야빈을 일으키셨습니다. 그리고 이 야빈에게는 시스라라는 군대 장관이 있다고 했는데 그 이름이 언급된 것으로 보아서 이 시스라가 탁월하게 용맹했거나 아니면 잔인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야빈에게는 철병거 900대가 있어서 이스라엘을 심히 괴롭혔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언급된 지명인 하솔과 다볼산은 다 갈릴리 쪽에 있는 지명입니다. 오늘날에도 그 주변이 다 넓은 평야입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예루살렘, 사마리아, 벧엘, 헤브론 이런 지역은 높은 산지이기 때문에 철병거가 힘을 발휘하기 힘들지만은 갈릴리 주변 평야에서는 이 철병거가 큰 힘을 발휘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야빈에게 괴롭힘을 당하자 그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사가 우리가 잘 아는 여사사 드보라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 사사 드보라가 바락에게 사람을 보내는데 그 전하는 말이 이렇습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10,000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너에게 이르게 하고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셨느니라. 이런 말입니다. 여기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여러분, 이 말씀은 지금 하나님께서 명령하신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너에게 명령하지 않으셨느냐? 그런 의미입니다. 아마 바락은 개인적으로 그 전에 일어나서 하솔 왕 야빈을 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순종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자 오늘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가지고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것입니다. 여러분, 왜 바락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는지 그 이유는 분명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어진 말씀을 보면은 아마 두려움 때문인 것 같습니다. 드보라가 야빈의 군대 장관과 무리들을 기손강으로 이끌어 너에게 이르게 하고 그를 네 손에 남겨주리라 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바락은 다시 8절이죠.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그랬거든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적들을 너의 손에 넘겨주리라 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바락은 여사사 드보라가 함께 동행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조건을 내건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드보라는 바락과 함께 할 것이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대신 드보라는 바락에게 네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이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뜻인가? 내일 본문에서 살펴보겠지만은 바락의 군대가 승리를 거둘 것이지만은 그러나 적의 군대 장관인 시스라는 바락의 손이 아닌 한 여인의 손에 죽게 되기 때문입니다. 적장을 죽일 영광을 여인에게 빼앗긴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두 번이나 머뭇거리고 있는 바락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바락에게 다시 드보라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상기시켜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고 확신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거듭 거듭 겹쳐서 말씀하심으로 우리에게 확신을 주시기도 합니다. 저도 성경을 읽거나 아니면 다른 설교자의 설교를 듣거나 독서를 하거나 하다못해 TV를 시청하면서도 성령께서 반복해서 말씀하시고 감동하시는 것을 경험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을 확신하게 됩니다. 그리고 성도들에게도 그들이 구하고 있는 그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저의 설교를 통해서 거듭 분명하게 말씀하신다는 그런 확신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알기 위해서가 아니고 불순종함으로 머뭇거린다면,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거듭 거듭 말씀을 듣게 된다면 설령 그 말씀에 순종하더라도 그 영광을 잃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영광이 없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그러나 곧바로 순종했을 때 영광과 비교했을 때에 영광의 큰 분깃을 잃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바락에게 드보라가 말했던 것처럼 저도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습니까? 이 말씀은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들어야 됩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않았습니까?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미 나에게 주셨던 명령, 그 말씀이 무엇인지를 한번 기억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것은 이미 승리를 다 준비해 놓으시고 그 일을 감당하고 그 영광을 주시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오늘 바락처럼 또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나도 가지 않겠노라, 이렇게 핑계하고 주저하지 말고 곧바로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영광을 온전히 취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입술로 고백할 우리 믿음의 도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불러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불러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실 때는 필요한 모든 것을 준비하고 공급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실 때는 필요한 모든 것을 준비하고 공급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곧바로 순종하지 않는 것은 그 영광을 놓쳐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곧바로 순종하지 않는 것은 그 영광을 놓쳐버리는 것입니다. 나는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확신하고 핑계하지 않고 순종함으로 그 영광을 다 취할 것입니다. 나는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확신하고 핑계하지 않고 순종함으로 그 영광을 다 취할 것입니다. 아멘.